모두가 잠든 새벽 2시, 세상은 고요했지만 대한민국 연예계의 지각 변동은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장민호의 매니저는 그날 밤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회고했습니다. 고된 스케줄을 마치고 막 잠자리에 들려던 찰나, 정적을 깨고 울린 전화벨 소리는 단순한 알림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운명의 문을 두드리는 거대한 해머 소리와도 같았습니다. 액정에 뜬 번호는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그 목소리, 낮게 깔리면서도 상대를 압도하는 특유의 카리스마. 매니저는 순간 숨이 턱 막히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판도를 수차례 뒤집어 놓은 미다스의 손, 바로 YG 엔터테인먼트의 수장 양현석 회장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실례합니다. 장민호 씨의 무대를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단순한 안부 전화가 아니었습니다. 양 회장의 목소리에는 확신에 찬 결기가 서려 있었고 그 제안은 가요계의 상식을 뛰어넘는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장민호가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물밑 작업을 진행하던 그 극비리의 시점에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었다는 듯 정확하게 꽂힌 타이밍. 누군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CCTV로 감시하고 있지 않고서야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매니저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러브콜이 아니다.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다. 며칠 뒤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YG 신사옥 앞 짙게 선팅된 검은색 밴 한 대가 미끄러지듯 지하주차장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외부의 시선을 완벽하게 차단한 철통 보안 속에 장민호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평소의 부드러운 미소 대신 비장함마저 감도는 그의 표정은 이 만남이 갖는 무게감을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최상층 VIP 회의실에 멈추고 문이 열리는 순간 팽팽한 긴장감이 공기를 찢어발겼습니다. 그곳에는 양현석 회장을 비롯해 빅뱅, 블랙핑크를 탄생시킨 YG의 핵심 프로듀서 군단이 도열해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마치 백과사전 두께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의 기획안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계약서가 아니라 장민호라는 아티스트를 전 세계에 타전하기 위한 치밀한 설계도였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장민호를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 첫마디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의 심장을 멈추게 만들 만큼 충격적이었습니다. 회의실은 순간 찬물을 끼얹은 듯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장민호를 스타덤에 올린 방송사에 대한 정면 비판인가? 아니면 도발인가? 모두가 숨죽인 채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양 회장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트로트 신사라는 작은 틀 안에 가뒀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장민호는 다릅니다. 당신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묶여있기엔 너무나 거대한 이 감성 천재입니다. TV조선은 당신이 가진 무기 중 고작 10%밖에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나머지 90%를 폭발시켜 전 세계를 홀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비난이 아닌 아티스트 장민호에 대한 극찬이자 광기 어린 확신이었습니다. 양 회장은 장민호가 보여준 발라드와 트로트의 경계, 그 모호함 속에 숨겨진 폭발적인 잠재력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그는 이어 준비된 영상을 띄웠습니다. 화면 속에는 장민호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 오르고 도쿄돔을 가득 메운 관객들 앞에서 노래하는 시뮬레이션 영상이 펼쳐졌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스케일, 천문학적인 투자 금액. 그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장민호 제국을 건설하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테이블 위에 펼쳐진 구체적인 플랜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아시아 투어는 기본, 북미와 유럽을 아우르는 월드 투어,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OTT와의 독점 다큐멘터리 제작, 그리고 세계적인 팝스타와의 콜라보레이션까지. 문서에 적힌 예산의 정분의 개수는 매니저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단위였습니다. 우리는 장민호 씨의 색깔을 바꾸려는 게 아닙니다. 한국적인 한, 과 흥, 그리고 민호 씨만이 가진 고급스러운 서정을 K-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로 포장해 세계에 내놓겠다는 겁니다. BTS가 K-팝의 문을 열었다면 그 문으로 들어갈 다음 주자는 바로 장민호 당신입니다. YG 프로듀서들 역시 거들었습니다. 장민호 님의 보컬은 긁지 않은 다이아몬드입니다. 정제된 라이브 실력과 무대 장악력은 이미 월드 클래스입니다. 칭찬과 찬사가 쏟아지는 가운데 장민호의 동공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기쁨이라기보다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하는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17년이라는 긴 무명 생활을 견뎌온 그에게 찾아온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악마의 유혹과도 같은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미팅이 끝나고 돌아오는 차 안, 장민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과연 내가 이 거대한 파도를 탈 자격이 있는가? 지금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나의 변신을 받아들여줄까? 혹시라도 실패한다면 내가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을까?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기회잖아요. 장민호는 긴 침묵 끝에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양 회장님의 말씀이 계속 귓가에 맴돌아. 내가 나 스스로 한계를 긋고 있었던 건 아닐까?
TV조선이 만들어준 이미지에 안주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날 밤, 장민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신의 지난 무대 영상들을 밤새도록 돌려보았습니다. 무명 시절, 관객 한 명 없는 무대에서 노래하던 절박했던 순간부터 수만 명의 팬들이 자신의 이름을 연호하는 지금의 순간까지. 파노라마처럼 스쳐가는 기억 속에서 그는 하나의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민호는 매니저를 통해 YG 측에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 내용은 맹목적인 수락도 거절도 아니었습니다. 장민호다운 현명하고도 대담한 역제안이었습니다. 제안은 감사합니다. 다만 저는 장민호라는 뿌리를 잃지 않고 싶습니다. 제 음악의 중심은 언제나 팬들입니다. 저의 색깔을 지키면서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공동 프로젝트라면 기꺼이 그 손을 잡겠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이 답신을 받고 호탕하게 웃었다고 전해집니다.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 뚝심 있는 아티스트야. 바로 진행시켜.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YG의 자본력과 기획력, 그리고 장민호의 진정성과 실력이 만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속사 이적이나 계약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 아니 가요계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태풍의 눈이 생성된 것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장민호 프로젝트를 위한 TF팀이 꾸려졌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조만간 우리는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할 엄청난 소식을 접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속보 장민호, 타임스퀘어 전광판 장악하다. 혹은 단독 장민호, 그래미 어워드 레드카펫 밟다. 와 같은 꿈같은 이야기들이 현실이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TV조선이 놓쳤다고 평가받은 그 90%의 잠재력. YG 양현석이 베팅한 그 감성 천재의 진짜 모습. 과연 장민호는 트로트 가수라는 꼬리표를 떼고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비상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그의 선택과 행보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역사의 현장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24시간 트로트 음악는 장민호의 위대한 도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